꿈을 꾸는 자에게 더 많은 기회를 줄 수 있도록, 미래를 향하는 발걸음에 힘을 실어줄 수 있도록 올바른 가치관과 진실된 품성을 가르칩니다. 꿈의 캠퍼스, 대덕대학교. 대덕대학교는 진실한 사람, 유능한 일꾼, 선량한 민주시민을 길러낸다는 전곡 성주련 선생님의 건학이념에 기초하여 천구백팔십일 년 개교한 이래 역사와 전통을 이어가는 중부권 명문사학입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대전 고등공민학교를 시작으로 학교법인 창성학원과 다섯 개의 산하학교를 설립하여 중부권 명문사학으로 발전해왔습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충남 경상전문대학에서 이천십이 년 대덕대학교로 시대적 흐름에 따라 교명을 바꾸기까지 대덕대학교는 실용적 가치를 중시하고 가능성의 가치를 믿으며 지역사회와 국가 경쟁력에 기여하며 대한민국 명문사학 그리고 글로벌 대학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저에게 대학은 이론뿐만 아니라 실무 중심의 실용적 가치를 배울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제게 대덕대학교는 더 높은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실용의 캠퍼스였습니다.
대덕대학교는 다섯 개의 계열과 서른다섯 개의 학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조국을 지키는 굳센 의지, 군사계열, 미래공학기술을 선도하는 공학계열, 맞춤형 실무능력 중심의 자연과학계열, 인문적 소양과 창의력을 갖춘 사회교육계열, 항상 새로움을 추구하고 세상을 향해 도전하는 예체능 계열에 이르기까지 실무능력 중심의 실용적인 커리큘럼을 바탕으로 세계가 필요로 하는 창의적 인재가 대덕대학교에서 자라나고 있습니다.
대덕대학교는 제게 창의성을 기르고 세계를 향해 나아갈 수 있게 해준 꿈의 캠퍼스였습니다. 가디언 제도와 교재교육 프로그램은 네이버라는 꿈의 직장 취업에 가장 큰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대덕대학의 가디언 제도는 학생들이 학교 생활에 잘 적응하고 올바른 진로를 설정할 수 있도록 교수가 일 대일로 학생을 케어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개인 로드맵을 통해 공동체 활동, 봉사활동, 취업에 이르기까지 체계적인 대학 생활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도제교육 프로그램은 교수님들이 가지고 있는 뛰어난 전문 지식과 전공 능력을 학생들에게 있는 그대로 물려주는 전공 심화 과정이기 때문에 학생들의 실력을 일취월장시켜줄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입니다.
정상품제도는 최근 산업재뿐만 아니라 사회 전반에서 요구하는 인성을 갖춘 전문가 양성을 목표로 인성, 직무, 교양 등 세 가지 품격을 갖춘 전문 직업인이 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대덕대학교의 재능 나눔 프로그램은 스펙이나 점수를 위한 봉사활동이 아닌 재능의 나눔 그 자체였습니다. 저에게 대덕대학교는 열정의 캠퍼스였습니다.
대덕대학교의 학생들은 아낌없이 재능을 나누고 끼와 능력을 마음껏 발휘하며 더 넓은 세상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대학 구조개혁평가 우수대학 선정, 이천십육 전문대학 기관평가 인증 획득, 국가고객만족도조사 전문대학 부문 이 위, 한국서비스품질 우수기관 육 회 연속 인증, 제오 회 대한민국 교육기부대상 수상, 전문대학 최초 지식재산 교육허브 구축사업 선정, 이천십칠 교육부 재정지원 링크플러스 사업 선정. 대덕대학교는 창의적 전문 직업인 양성기관으로 다수의 인증과 종합성적을 기록하고 있으며 대기업 취업 연계 프로그램 운영, 기업체 관련 인성 및 직무 분야 취업 프로그램 운영, 전문 컨설턴트를 통한 취업 상담과 채용 지원, 취업 클리닉 등 다양한 취업 프로그램들과 함께 교육 서비스 모델 특허 출원으로 자발적이고 능동적인 학습 활동을 위한 교육 서비스 모델을 개발하여 중견 인력 양성에 최선을 다하고 있으며 천칠백오십삼 개의 넓은 산학협약기업 네트워크로 기회의 장을 열어주어 폭넓은 취업의 꿈을 이루어줍니다. 학생들을 위한 다양한 편의시설과 캠퍼스 안까지 들어오는 편리한 대중교통, 대전, 세종, 청주, 천안을 아우르는 무료 셔틀버스까지 대덕대학교의 캠퍼스에는 즐거움이 넘쳐납니다. 대덕의 중심에서 대한민국의 중심으로 이제 대덕대학교는 글로벌 대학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스무 살의 열정, 스무 살의 꿈. 대덕대학교에서 모두의 꿈이 이루어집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꿈을 이루는 가장 실용적인 대학, 대덕대학교.